안녕하세요. 언제나 정직한 발품 엠제이 하우스입니다. 금일은 김포시 운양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찾아왔습니다. 공원이 바로 앞에 있고 김포 골드라인 운양역이 도보권입니다. 초등학교, 고등학교도 도보로도 가능한 거리로 되어 있습니다. 도시가스, 오폐수관 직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면적 삼십칠 평, 실사용 면적 서비스 면적을 포함하여 오십일 평을 쓸 수 있습니다. 외관은 스타코와 벽돌로 마감을 했습니다. 주차는 두 대 공간을 확보하고 있네요. 적당한 사이즈의 마당이 있고 수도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현관은 약간 꺾여져 있고 안쪽으로 신발장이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거실에서 주방까지 약 팔천오백이 넘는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헤링본 패턴의 강마루로 바닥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약 사천오백의 폭으로 되어 있네요. 계단 아래쪽으로 창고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라인 조명과 매립 등이 간접 조명으로 들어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케이씨씨 시스템 창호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배선이 나와 있는 것은 아일랜드 식탁이 시공될 예정이니 참고 바랍니다. 주방은 기역자로 되어 있고 냉장고 쪽 수납장이 되어 있고 상부장이 없이 개방감 좋은 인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엘지 오브제 냉장고, 광파 오븐이 기본 옵션입니다.
일 층의 방은 약 삼천의 폭으로 되어 있고 기역자 채광 환기창이 케이씨씨 시스템 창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샤워부스가 되어 있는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다용도실은 약 삼천오백의 깊은 폭으로 되어 있고 세탁기, 건조기, 김치냉장고까지 두실 수 있습니다. 이 층은 전실 공간 방 두 개, 욕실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전실 쪽으로도 기역자 채광창이 되어 있어 개방감이 좋습니다. 작은 방은 약 삼천이백의 폭으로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에는 욕조가 시공되어 있고 일체형 비데도 되어 있습니다. 안방은 안쪽 공간까지 약 사천칠백의 폭으로 되어 있고 드레스룸, 욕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물론 시스템 에어컨도 되어 있네요. 드레스룸은 기역자 시스템 장으로 되어 있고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환기창도 되어 있네요. 욕실도 넉넉한 사이즈로 되어 있고 샤워부스도 되어 있습니다. 삼 층은 다락과 베란다로 되어 있습니다. 다락은 팔천오백의 긴 폭으로 되어 있고 양쪽으로 공간이 나눠져 있습니다. 안쪽에는 수납 공간이 되어 있네요.
층고도 상당히 높아서 다니기에 편안할 것 같네요. 베란다 공간은 크게 넓지 않지만 가족끼리 바베큐 파티하기 딱 좋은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정직한 발품 엠제이 하우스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많은 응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